오늘의 말씀은 어웨이크닝 시리즈 4 실재와 환상 그리고 깨어남 증보판 에피소드입니다. 바바는 어떻게 무한이 그의 유한한 몸에 담겨져 있는지 대답합니다. 바바가 니란잔 싱에게 한 설명 중 많은 부분이 유와 무 책에 기록되고 포함되었습니다. 1963년 니란잔이 만달리홀에 들어갔을 때 바바는 프란시스에게 책 한 부를 가져오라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바바가 논평했듯이 니란잔은 그의 질문을 통해 책을 만드는데 어느 정도 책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프란시스는 바바에게 책을 건네주었고 바바는 니란잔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이 책을 보세요. 이것은 당신의 모든 질문의 결과입니다. 니란잔은 책을 대충 훑어보고는 옆에 두었습니다. 바바는 놀란 듯이 반응했습니다. 과학자의 얼굴에는 기쁨이나 행복의 그림자가 비치지 않았습니다. 바바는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당신은 이것으로 행복하지 않나요? 아, 그가 한숨을 내쉬며 말하길, 당신께 무슨 말을 해야 합니까? 문제가 무엇인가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이 책이 나오게 된 것은 당신의 질문이며 사람들은 이 책을 읽고 혜택을 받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이해하고 누군가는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인류를 위해 좋은 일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모두 당신의 질문 때문입니다. 이것에 대해 당신은 기쁘지 않나요? 바바, 그것은 각각 다른 질문입니다. 또 다른 질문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문제입니까? 니란잔 싱은 설명했습니다. 지금도 제 가슴은 진실로 당신이 인간 모습의 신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당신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이 어리석은 마음이 저를 괴롭힙니다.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난번 당신을 방문 후 여기서 기차역으로 돌아갔을 때 너무 행복했고 완전한 만족으로 가득 찼습니다. 기차에 앉았을 때 갑자기 제 머릿속에 뭔가가 떠올랐고 그것은 저를 완전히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그것이 뭐였죠? 내게 말해봐요.
무슨 말을 해야 할까요, 바바? 저는 모르겠어요. 제 가슴은 당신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이 마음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 이후로는 평화가 없습니다. 저를 자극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무한한 의식이라고, 당신이 무한하다고 말합니다. 몇 번이고 당신은 이것을 우리 가슴에 새겨놓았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로서 저는 무한이 어떻게 당신 안에, 당신의 몸속에, 제가 보는 이 유한한 틀 안에 담겨 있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저를 자극합니다. 그것이 저를 괴롭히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바는 대답했습니다. 대학 교장이자 과학자라는 사실이 당신을 자극합니다. 그러나 창조주인 나는 나 자신의 창조물이 나를 자극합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신은 나를 자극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갑자기 바바는 미소를 지으며 손짓했습니다. 밖을 보세요. 무엇이 보이세요? 니란잔은 대답했습니다. 밖에는 신발들이 보입니다. 그 정도만요? 황량한 땅이 보입니다. 그것뿐인가요? 나무와 들판이 보입니다. 거기에 양치기들이 있습니다. 다른 건요? 양, 염소, 소가 풀을 뜯고 있습니다. 한 농부가 밭을 갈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다양한 언덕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멀리는요? 그 너머로 또 다른 언덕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 밖에 다른 건요? 광활한 지평선이 있습니다. 저는 하늘을 볼 수 있습니다. 구름도요. 바바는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당신의 눈은 너무 작습니다. 그 모든 것에 비하면 너무 작습니다. 어떻게 당신의 작은 눈동자가 저 멀리 아주 먼 거리에 있는 그런 광대한 것들을 포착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 모든 것이 당신 눈에 담겼나요? 바바는 결론을 지었습니다. 당신의 눈에 그 모든 것이 어떻게 들어있는지 내게 말해보세요. 그러면 나는 무한이 내 안에 어떻게 담겨 있는지 말해줄게요. 니란잔 싱은 바바의 설명에 매우 만족했습니다. 로드메허 온라인 5048페이지 1963년 11월 메라자드.